안녕하세요. 한국경제티비의 대표 파트너 신현식 파트너입니다. 아, 오늘 방송에 앞서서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더보기란 밑에 보시게 되면 텔레그램 채널이 있으니까요. 링크 클릭하셔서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어, 제 채널에서 이제 간혹, 어, 이 제가 이제 말씀드리기 좀 힘든 부분들을 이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영상을 좀 올릴 테니까요. 어, 그것도 좀 많은, 어, 청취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다시 그때와 똑같은 신호들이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기사들 보셨을 겁니다. 비와이디 수입 전기차 시장 삼 위. 겉으로 보면 엄청난 성과 같죠. 그런데 이 통계의 분모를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그림이 나옵니다. 사십팔월 판매량 천칠백육십사 대, 테슬라는 같은 기간 삼만 사천 대가 넘습니다. 게다가 이천칠백 대 중 대부분은 제주 렌트카 법인용 차량이에요. 실제 소비자 구매는 극소수입니다. 한국 시장에서 저가 차량만으로는 통하지 않습니다. 한국 소비자는 안전품질 에이에스망 중고가치까지 꼼꼼히 따지죠. 이건 단순한 가격 경쟁이 아니라 신뢰 경쟁입니다. 결국 비와이디의 삼 위는 소비자의 선택이 아니라 통계의 착시에 불과합니다. 워런 버핏이 비와이디 지분을 십칠 년 만에 전량 매각했습니다. 비와이디는 판매 목표를 오백오십만 대에서 사백육십만 대로 하향했죠. 이건 단순히 한 기업의 문제가 아닙니다. 중국 전기차 산업 전체가 과잉 경쟁과 덤핑 국면으로 들어섰다는 뜻입니다. 이미 정부는 수백 개 전기차 회사를 열 개 이내로 정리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제 남는 건 구조조정입니다. 출혈 경쟁, 할인 경쟁, 그리고 브랜드 신뢰 하락. 이 과정에서 많은 회사가 사라지고 중국 내수 소비자조차 다신 중국산 전기차 안 산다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죠. 이 흐름은 글로벌 시장에도 영향을 줍니다. 싸게 공급하던 중국 배터리 차량의 경쟁력 자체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국내 이야기로 돌아오죠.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벤츠의 백칠 지 더블유에이치 약 십오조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따냈습니다. 에스케이온도 미국 ESS 계약을 체결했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유럽 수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왜 안 오를까요? 결국 이유는 하나입니다. 실적 반영 시점이 아직 멀기 때문입니다. 이 수주들이 실제 매출로 잡히는 건 이천이십팔만 이천이십구 년 이후입니다. 투자자들은 확인된 실적을 보고 움직입니다. 지금은 스토리 수주만 있고 숫자 실적은 아직 없으니까요. 그래서 주가는 눌려있고 공매도 세력의 타깃이 된 겁니다. 이제 시장의 반전 신호를 볼까요? 첫째, 리튬 가격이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리튬 광산 불법 채굴 조사를 시작하면서 공급이 줄어들 전망입니다. 유월부터 팔월까지 리튬 가격이 반등했고 최근에도 완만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리튬 가격이 오르면 양극재 판가가 따라 오르고 십이 분기 시차로 셀 판가가 상승합니다. 이때부터 소재 기업들의 평가이익 선주문 효과가 동시에 발생하면서 실적이 본격적으로 개선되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바로 그 사이클이었습니다. 둘째, ESS 시장의 폭발적 성장. 중국 정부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백팔십 지더블유 규모의 국가 에너지 저장 프로젝트를 추진 중이고, 미국과 한국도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 품질 문제로 ESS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서버 로봇 유에이엠 등 모든 미래 산업이 전력 안정성을 요구합니다. 이 수요를 잡는 기업들이 다음 오 년의 주인공이 될 겁니다. 일. 엘지에너지솔루션 미시간에서 엘에프피 생산 가동, 폴란드 국내 이전 검토, ESS 전기차 양축 전략의 선두. 이. 엘앤에프 테슬라 하이니켈 양극재 공급 사십육 시리즈 수혜, 국내 유일한 엘에프피 양산 capa 삼만 육만 톤. 삼. 에코프로비엠 이 분기 흑자 전환, 유럽향 매출 회복 기대, 씨에이티엘과 협력 가능성. 사. 포스코홀딩스 염호형 리튬 직접 추출 디엘이 기술 확보, 아르헨티나 캐나다 광산 확장, 리튬 가격 상승의 직접 수혜. 이 네 종목은 단순히 테마주가 아니라 산업 구조의 중심축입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이차전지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미 이 년의 조정을 견딘 말 그대로 핵심 보유층입니다. 이제는 오히려 실적이 찍히는 순간 수급이 한꺼번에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새로 들어올 투자자들은 구월 말 이후 리튬 정책 아이알에이 종료 등 두 가지 이벤트가 정리되는 시점부터 분할 진입 전략이 유효합니다. 지금 구간은 하락장이 아니라 바닥 다지기 구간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폭등 직전에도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기대가 사라졌을 때 시장은 새로운 일 등을 만듭니다. 이차전지 이번엔 뉴스가 아니라 실적이 이끌어갈 차례입니다. 특히 에코프로비엠, 리튬 가격 반등 및 배터리 소재 단가 상승 기대감, 리튬 등 핵심 원재료 가격이 하락세를 멈추고 반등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고, 이는 양극재 업체인 에코프로비엠의 수익성 개선 기대로 연결됩니다. 특히 중국 정부의 리튬 광산, 단속허가 강화 등의 공급 측 제약이 시장에 반영되며 공급 타이트화 기대가 부각됐습니다. 이차전지 산업 환경 개선 및 시장 기회 확대, 전기차 ESS 에너지 저장 장치 고밀도 배터리 수요 등이 중장기적으로 늘어날 것이란 전망이 업종 전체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이 배터리 소재 value chain에 속해 있다는 점에서 수혜 기대가 큽니다. 특히 미국, 유럽 등의 공급망 안정화 요구, 중국산 소재 배제 움직임 등이 한국 배터리 소재 업체에 유리한 환경으로 해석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수급 및 시장 관심 회복, 외국인 및 기관 매수세가 유입되는 흐름이 보인다는 보고가 있으며 증권가에서도 목표가 상향 등의 긍정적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이차전지주 전체가 최근 반등 분위기에 있다는 점이 투자 심리 측면에서 에코프로비엠에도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기업 내부의 기술 생산 전략 강화 기대, 양극재에서의 경쟁력 강화, 원가 절감 전략 등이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컨대 양극재 원가 하락 가능성이나 생산 효율 개선 등이 거론됩니다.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이슈 또한 남아있으며 공매도 물량도 아직 청산되지 않았습니다. 목표가 최소 십팔만 원 이상이며 보유 의견입니다. 오늘 내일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